모든 이들이 제 작품을 감상하면서 뭔가 공명, 어떤 안식, 그런 힐링 이런 걸 좀 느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정말 제가 에너지가 적을 때 한 획 한 획 혼을 담아서 그리는 소나무 작품입니다. 네, 주로 저는 이제 소나무 소재를 찾아서 여행을 많이 하는 편이고, 고맙게도 지인들이 여행하다가 좋은 작품 있으면은 이렇게 많이 보내줘요. 그러면은 그걸 활용해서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제가 이제 알아서 구분을 해서 작품으로 승화를 시키는데, 그 취할 것과 버릴 것에 온전히 된다고 생각하기까지는 좀 많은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네. 네, 종이는 우선 이제 천년을 간다는 한지를 사용을 하지만 물감에 있어서는 서양화 재료와 한국화 재료를 섞어서 하며, 또 특히 우리 제가 녹색 소나무를 이제 주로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녹색 소나무의 이 컬러는 나와 있질 않기 때문에 제가 한 대여섯 가지를 섞어서 이를테면 조제를 하는 것이죠. 저는 소나무는 기운생동, 살아있는 것 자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좋을 때 필력을 있는 대로 넣어서 정말 그 기가 있는 작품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좀 더 그 한국의 것이 곧 세계적인 것으로 좀 세계적으로 이 소나무는 다 전 세계를 다녀봐도 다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의 것을 좀 알리는 세계 차원에서 좀 더 폭을 넓게 작품을 좀 할 계획이고, 국제전을 좀 잡혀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코로나로 좀 이렇게 쫌해졌지만 국제적으로도 많이 할 계획인데, 외국에서는 우리 그 한국 소나무를 엄청 많이들 좋아하세요. 그 2014년인가요? 교황님이 한국에 오셨을 때 그 굉장히 그 선정이 까다롭더라고요. 근데 이제 솔매성지에서 제 작품이 선정이 돼서 교황님께 전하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네. 네, 사람들이 기억하기로는 아, 그 소나무 작가 이렇게들 이제 기억하고 있는데, 정말 제가 국전 초대 작가로서 심사위원까지 역임했는데 부끄럽지 않은 소나무 작가로서 정말 감상자들이 이 소나무를 보면서 아, 뭔가 느낌을 줄 수 있는, 울림을 줄 수 있는 기운이 좋은 그런 소나무 작가로 기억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계속 소나무를 할 것입니다. 제가 한번 백송전을 한 적이 있었는데, 작가들이 개인전 할 때 가장 힘든 것은 이제 소재 선택인데, 저는 이제 백송전을 하면서 똑같은 소나무 한 가지로 100가지를 할 적에 정말 많은 에너지 소모가 좀 됐고 신경을 좀 많이 썼었는데, 그때 다행히도 이제 좋아하셔서 더 울림을 주는 소나무 작가로서 남고 싶습니다. 네.